몇 점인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유일하게 카톡방에 교수님이 이 오프라인 온라인 몇 개월인데 제 뒤에 몇 개월이 없어요. 제가 되게 어찌 보면 장수생이고 <laughs> 어찌 보면 또 장수생이 아닐 수가 있는데, 되게 저는 이천십육 년에 부산에 처음에 등록했어요. 그때 뭐 서울인 기술, 기술사학원도 유명하고 했는데 그 전에도 동영상으로 한번 봤었었고, 그때 준공연도에 아무튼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했는데 준공연도다 보니까 그때 공무 직원이다 보니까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서울하고 연계가 돼 있다 그래가지고 등록을 했고, 한 사이클 듣고 한 사이클 듣고 시험 치고 공부를 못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중단시켰다가 그때 점수가 그때 그 전에 동영상 강의 듣고 할 때는 일, 이 교시 치고 막 가고 그래가지고 점수도 기억이 안 나요. 뭐, 뭐 궁금해서 찾아보지도 않았고. 근데 그때 부산에서 한 사이클 듣고 칠 때는 그때 원장님이 무조건 끝까지 있어라 그래가지고 끝까지 썼는데 다 못 썼어요. 그때도 십육 년에 제대로 공부가 안 됐죠. 그래가지고 이제 포기를 했었고, 서울에 이제 본, 본사 발령 받아서 계속 공부를 안 하고 있다가 그 코로나 터져서 이십 년이죠. 두 번째 시험 치기 전에 그때 이제 처음 등록했습니다. 그러면 이십 년 때부터 해서 이제 그때 와서 이 개월인가 삼 개월 만에, 저도 선생님처럼 막 삼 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되게 열심히 했었었는데, 그 처음에 치니까 그때 공부를 삼 개월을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그때도 오십 점 넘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, 그전에는 막 다도 못 썼는데, 어, 되게 좀 아쉬웠지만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다음 시험이죠. 이십이 년 첫 번째 시험. 야, 이십일 년 첫 번째 시험이죠. 그죠? 그때 되게 열심히 해서 육 개월 동안 했는데 오십구 점, 얼마, 칠백십일 점인가 나왔어요. 요번에 보니까 칠백일, 이 점 올려내신 분이 있던데, 그때도 육십구 점, 육십, 오십구 점 일 점인가 이래서 떨어져가지고, 아, 그때, 아, 되게, 이, 뭐라 해야 되나, 멘, 멘탈이 나가가지고 <laughs> 합격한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공부도 안 했고, 그 시험 발표가 나가지고 떨어졌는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또 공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, 아, 어떡하나 했는데 공부 안 한 채로 시험을 쳤는데, 그래도 아, 육 개월 공부한 게 있기 때문에 또 답은 다 적었어요. 근데 다 풀리니까, 아, 요번에 합격 하나 했는데 점수가 오십오 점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래서 또 공부를 끊었어요. 공부를 안 하다가, 아, 그럼 시험이 나, 나하고 안 맞는갑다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안 하다가 작년이죠. 작년에 이제 현장에 또 발령 나가가지고 이제 공부를 해야 되나 하고 있는데 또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. 동영상 듣기. 그래서 이벤트를 해서 동영상만 한번 들었습니다. 작년 시월 달부터 해서 한 타임을 동영상만 들어가지고 노트 필기 다시 하고, 이제 일월 달부터 오프라인으로 이제 모의고사반 등록해가지고 해서 요번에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공부를 많이 해보신 분도 있겠지만 되게 이 공부가 되게 지루한 공부예요. 되게 이게 되게 외워야 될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아, 이번엔 안 되면 어떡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점수는 뭐 이래 평이하더라고요. 예전에 점수 안, 나, 낮은 건 되게 안 나오고 그랬는데 요번에 점수를 보니까 저기 용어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온 것도 십육 점, 잘 나온 건 이십 점, 서술도 안 나오는 건 사십사 점, 잘 나온 건 오십 점. 이게 점수 다 평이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번에 공부를 하면서 현장에 가가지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되게 준공이 오월 말이라 가지고 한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공부는 했는 거를 되살리면서 좀 저기 그때 제가 처음 왔을 때 여기 간, 저기 뭐야, 예, 여기 수기 말하신 하신 분들이 공통 아이템이라든지 이렇게 했다는 걸 준비하고 저도 뭘 준비할까 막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주-, 준비한 게 아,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한 게 뭐냐면 그 교수님도 되게 얘기를 많이 했던 저기 분당정자교, 그 요번에 시특법 나왔지 않습니까? 그것도 시특법을 찾았어요, 따로. 이, 이게 시행령이라든지 시행규칙이라든지 찾아가지고 한번 정리를 하고, 중대재해법도 한번 법규를 뽑아서 정리를 하고, 이 나름대로 정리하면 그 답안지 페이지 한 페이지 가까이 나옵니다. 이게 뭐, 뭐 이 법이 어떤 법인지 뭐 이렇게 해서 나의 의견 적는 게 중요해요. 이, 이 법은 이래서 뭐 좋은 법이다, 좋은 법이 아니다 라든지 뭐 시특법 이런 거, 그런, 그런 거를 제가 한 두세 개 준비했는데 이번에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이번에 시특법도 나왔고, 시특법 나왔을 때 분당정자교 적었고, 그 다음에 연약 지반, 원래 안전, 제가 원래 저라면 천색 안 할 문제인데 중대재해법 그거를 이 한 페이지 정도 정리를 했거든요. 뭐 정리할 게 별로 없어요. 그냥 어떤 법 내용 적고 이게 무슨 법이라는 게 적으면 반 페이지가 넘을 거예요 아마. 그래서 그 뭐 안전 관련 나오면 무조건 한 페이지 적어야겠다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나와가지고 그 문제 선택했는데 점수는 안 나왔어요. 사십사 점 나왔거든요. 근데 그렇게 적고, 그 다음에 생각나는 게 교수님이 맨날 대매적으로 이런 막 차라리 좀 자극적으로 대제목을 적으라고 하시는데, 붕괴, 붕괴, 터널, 뭐 저토피 나왔길래 저는 항상 적는 게 보면 저희 핵심 백이십에 보면 항상 적는 게 똑같거든요. 이 저기 디벨 거리고 쉽잖아요. 수발공, 수발갱. 그 다음에 이렇게 그것만 했었는데 저번에 주신 자료에 붕괴, 풍락 상황도가 있었어요. 그때 보니까 풍락해가지고 저기 대매호 물 침투 방지하고 그라우팅 해가지고 뭐 다시 굴착한다라는 그 그림이 기억나가지고 그건 제가 한 세 번 그려봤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토피 나왔을 때 그냥 마지막 페이지에 그 그림이 되게 커요. 그게 시공 순서도 있어요. 그게 그거 적으면 한 반 페이지 넘어가거든요. 그거는 점수가 오십, 사십칠 점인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어차피 저토피 내용은 막 이 좋은 내용이 아니거든요. 보면 똑같잖아요. 터널 옆에 물 그려가지고 지하수 저장한다라든지 뭐, 뭐 선, 선지보 공법 한다, 요, 요런 공법 좀 적고 그렇게 고만고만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, 저기 이 공부하실 때, 아, <laughs> 이 공부 빨리, 빨리 열심히 하셔가지고 빨리 끝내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점수가 이게 처음에는 저도 아, 이게 그, 글씨체도 바꿨어요. 저는 처음에는 교수님이 글씨체는 아무렇지 않게 써도 된다 해가지고 정말 빨리 썼거든요. 근데 이게 저도 레벨 원 하면 이렇게 카톡에 올라오는 거 보면 아무래도 글씨 잘 쓰는 게 눈에 띄거든요. 그래서 글자도 최대한 깔끔하게 보이려고 노력을 했었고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멘탈 관리를 점수를 이렇게 받아보시고, 이게 아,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점수가 안 나올 수도 있다. 되게 저도 힘들었는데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조금 덜 적어도 점수가 잘 나오지 않을까 이런, 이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질문 있으면 질문하셔도 우리 그 김기훈 선생님은 제가 봤을 때 답안지를 굉장히 잘 적는데 진짜 합격이 너무 안 돼가지고 미칠 것 같은 그런 선생님이어가지고 그 산대호 선생님한테 다 경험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시면 되세요.
아닙니다. 없으면 예, 예.
질문 사항 없, 어, 네.
용, 용어 그러면은 열 개 중에 아는 게 몇 개 정도 되세요?
용어요. 용어 요번에 저도 총론이 많이 나와가지고 했는데 저기 그냥 아무 말로 저색이 처음에 milestone은 그냥 그림 세 개 있는 것만 기억났는데 공사를 하다 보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지하철 공사 보면 이렇게 건축 궤도 넘겨진 이관해야 된다. 그게 milestone이니까 그런 내용을 많이 적었어요. 그냥. 그 다음에 뭐 시운전 해야 되니까 이관해야 된다. 그런 내용이 milestone이라 해서 그런 내용을 적었고, 하천 관리 유량도 저는 그게 수, 수자원 기술사 문제인지도 몰랐어요. 처음에. 그래서 저는 답을 되게 잘 적은 줄 알았어요. 왜냐면 오만 키워드를 다 적었거든요. 뭐 Q는 씨아이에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피엠에프, 피디에프, 뭐 하상기술하고 오만 내용을 다 적어서 저는 다 잘 적은 줄 알았는데 그게 이게 용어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답이 있는 문제라더라고요. 수자원 기술학에. 근데 그 십육 점 나왔거든요. 둘 다. 그것도 십육 점 나왔고. 아무튼 용어 문제는 모르는 게 예방적 유지보수, 이것도 그냥 이게 답이 있는 문제인데 저는 그냥 콘크리트 아스콘 해가지고 그냥 포장하자, 어차피 교, 교량 삼판이니까 포장하자 이래 적고 뭐 이런, 이런 내용 적고 특히 없었습니다. 이 참, 이 용어 정리하실 때 말씀하신 <laughs> 제가 이, 이 보통 연습을 연습장에 안 하고 이 이면지로 해가지고 답안지를 이면지로 해가지고 막 백 장, 이백 장씩 사무실, 사무실에 있는 이면지에다가 무조건 공부를 했어요. 그림 그리고 하는 게 습관되라고. 근데 제가 아쉬웠던 게 철을 잘 못했어요. 이게, 이게, 이게 아까 말했듯이 예상 문제 있으면 이렇게 적어가지고 철을 해놓으시면 그 시험 직전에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게 지금 모의고사 치시는 거, 레벨 테스트 하시는 거, 카톡 시험 하시는 걸 다 모으셔가지고 책으로 오면 나중에 시험 직전에 보시면 되게 도움이 되는데 저는 그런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 되게 힘들었습니다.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박수.